자, 91, 92인가? 맞네요.
네.
자, 91, 92 번호 일단 쭉 불러주세요.
60번.
자, 60번.
56.
66.
네?
응?
56.
56이라고.
96?
56.
56? 56.
58,
58.
57.
57.
62,
62. 62. 또
넘어가나요?
계속 불러.
64.
64.
6 3.
63.
66.
66.
67.
67.
6.
이렇게 하고 또 질문 받을게. 그러면 자, 보자. 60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60번 할 때 일단 60번 누가 질문했어?
저요.
자, 60번 할 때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 뭐 있어요?
두 근의 합.
사인과 코사인을 더해서 뭐 하면 얘 1 더하기 누가 된다?
제곱하면 1 더하기 2SC.
1 더하기 2사코가 된다.
249.
빼서 제곱하면 1 빼기 2사코 이렇게 외우라고 했잖아. 그지?
네.
외워야 됩니다. 자, 일단 두 근이잖아요. 그죠?
네.
아이고, 이거 야, 이 문제에서 이건 필요 없긴 하겠다. 자, 그럼 두 근의 합과 뭘 구하자?
합하고.
그래, 합부터 합시다. 두 근의 합 둘 더하면 코사인 사라지면서 몇 사인만 남아?
사인 사인.
이 사인만 남아요.
그냥 사인?
이 사인만.
2 사인.
그래, 사인 더하기 사인이니까 몇 사인? 2 곱하기 사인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1과 어떻다?
이 사인.
같다. 그러면 사인 세타가 몇 분의 몇이 되는 거야? 2분의 1 요렇게 되는 거고, 그지?
2분의 1.
자, 이제 두 번째 곱해. 곱하면 더하고 빼는 무슨 공식?
자,
합차 공식. 사인 제곱 빼기 누구 제곱 될 거야? 코사인 제곱인데 얘가 두 근의 곱 a분의 c 2분의 k랑 어때야 돼?
네.
같아야 되잖아, 그지?
같아야 돼요. 네.
근데 우린 지금 누구만 알고 있어?
그거.
사인만 알고 있잖아.
네.
근데 우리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항상 몇이었어?
1.
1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이 코사인 제곱을 누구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였어? 1 빼기 누구 제곱으로? 사인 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였지, 그지?
1 플러스. 네.
그러면 너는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분배되면 몇 사인 제곱에? 2 사인 제곱에 마이너스 1이 되고 얘가 2분의 k랑 어떻다?
같아요.
같다. 끝! 사인에다가 몇 분의 몇 집어넣으면 돼? 2분의 1 집어넣으면 되잖아.
2분의 1.
제곱하면 4분의 1.
4분의 1.
약분하면 1 빼면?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k가 마이너스 몇이다? 1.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됐죠? 그래서 이런 성질들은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어야 됩니다. 사인 제곱은 1 빼기 코제곱, 코사인 제곱은 1 빼기 사제곱 계속 외워주시고. 도움이 됐어요?
아직 계산 못했지 아직.
네, 지금 좀 느려요.
사인에다가 몇 분의 몇 집어넣은 거야?
사인에다가 잠시만요. 네, 2분의 1.
이거 코제곱이 1 빼기 사인 제곱인 건 알겠어?
네네.
그래서 분배해가지고 이렇게 식이 나왔고 사인에다 2분의 1 집어넣은 거야.
예.
2분의 1 제곱하면 4분의 1에다가 2 곱하면 1 빼면 그래서 k가 몇이다?
4분의 1이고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온 거 됐지? 자, 56번 질문하신 분 누구?
손 먼저.
자, 보자. 보경이가 질문했대요. 자, 그러면 자, 일단 뭐 해줘야 돼? 분수 뺄셈.
통분?
그렇지! 무조건 통분. 그러면 둘이 곱할 거니까 사인 곱하기 누구분의? 코사인 분의. 요렇게 곱하면 사인 마이너스 요렇게 곱하면 누구다? 코사인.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사코 알려줬네? 사코 누구라고 알려줬어? 마3분의 1이라고 알려줬잖아. 그건 누구만 알면 되는 거야?
사인 빼기.
그래, 사인 빼기 누구? 코사인만 알면 되잖아. 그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나한테 필요한 거는 사인 빼기 누구다? 코사인이다. 그지? 자, 여기에 써줬죠? 사인과 코사인을 더하거나 뭐 할 때는? 뺄 때는 뭐 해보자?
제곱?
제곱해보자. 오케이? 그러면 뺐잖아. 그럼 제곱해. 그럼 얘가 1 빼기 몇 사코가 되는 거야? 2사코가 되잖아. 근데 사코 알고 있잖아. 사코가 마3분의 몇이다?
1.
1이다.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몇 분의 몇?
3분의 5?
그렇지. 3분의 누구야? 5잖아. 그러면 나는 제곱을 없애야 되니까 여기다 뿔마 누구만 씌우면 돼? 루트만.
1.
그러면 사인 빼기 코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씌워서 유리화 시키면 3분의 루트 누가 될 건데? 15가 될 건데 중요한 거, 이거 어디 갔어? 몇 사우면이야?
아, 4.
4사우면이지? 누구만 양수야?
코사인.
그럼 코사인은 지금 양수고 사인은 음수잖아. 그럼 얘는 전체적으로 양수게 음수게?
음수.
그렇지, 음수지. 그러면 뿔마 중에 누구만 답이 될 수 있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만. 그래서 사인 빼기 코사인은 마이너스 3분의 누구다? 루트 15다. 아, 요 분자가 마이너스 3분의 누가 되는 거라고? 루트 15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러면 뿔뿔 바뀌고 3분의는 약분될 거기 때문에 답은 그냥 루트 누가 된다? 15. 요렇게 나오는 거지. 됐죠? 자, 그 다음에 58번 질문하신 분. 자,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요. 자, 밑이 같아 달라?
같지? 그럼 더할 때 진수 뭐 할 거니까? 곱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로그 몇에다가 2에다가 진수에 사인 곱하기 코사인을 쓰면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1과 어떻다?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사인 곱하기 코사인은 2의 마일 제곱이니까 몇 분의 몇이 되는 거야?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또 쌓고 알려줬네, 그지? 자, 그 다음 얘 로그 2야. 얘도 로그 몇이야? 2잖아. 그러면 요거 2분의 1도 로그 몇으로 바꿔줘야 돼? 2로 바꿔줘야 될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2의 몇 제곱 써줘야 되는 거야? 여기 진수 자리에 2의 몇 분의 몇? 2의 2분의 1이잖아. 2의 2분의 1. 이거 우리 루트 몇이라고 불러? 그럼 여기는 루트 누구만 적어주면 돼? 2만 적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왼쪽은 누가 되고요? 로그 몇에다가 2에다가 진수에 사인 더하기 누가 있고 코사인 있고요. 우변은 로그 몇에다가 2에다가 빼기잖아. 빼기면 진수 곱해 나눠.
나눠요.
나눠. 그러면 루트 2분의 누가 되는 거야? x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왼쪽에 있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이랑 얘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지. 맞아요? 그래서 왼쪽 진수 사인 더하기 코사인과 오른쪽 진수 루트 2분의 x는 어떤 애다? 같은 애다. 더했네? 뭐 해보라고?
제곱.
제곱해보라고, 그지? 자, 그러면 양변 제곱하자. 그러면 좌변은 1 더하기 몇 사코? 2사코가 되고 우변은 제곱하면 2분의 x제곱인데 누구 알고 있어?
SC.
사코 몇 분의 몇인 거? 2분의 1인 거 알고 있잖아. 이거 다 계산하면 몇이야?
4
2지. 이거 계산하면 2 나오지, 그지? 그러면 2 곱하기 2니까 x제곱은 누가 되는 거야? 4네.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누가 될 건데?
D
2가 될 건데 문제에서 x가 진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양수, 음수?
0.
양수. 누구만 답? 2만 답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자, 58번 했고요. 자, 57 질문하신 분? 57. 자, 보경이 복습했나 안 했나 하나 물어볼게요. 풀어져 있나?
아니요. 풀었어요. 열심히 풀었어요.
<laughs> 자, 또 하나 알아야 될 거.
보세요.
아무나 한 명 대답해봐. 탄젠트랑 역수 더하면 누가 된다 그랬어?
예?
탄젠트랑 역수 더하면 내가 적어줬잖아.
빵빵 1 1 1 1.
외워야 될 것 중에 누구 분의 1 되는 거였어?
S분의 C.
SC.
네.
그래, 얘를 코분의 싸로 바꾸고 얘를 싸분의 코로 바꿔서 통분하면 얘는 싸코분의 누가 된다 그랬어? 1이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외워야 돼. 자주 나와. 탄젠트랑 역수 더하면 싸코분의 1이 알겠지? 싸코분의 1.
사커.
네, 사커 사커.
보고 있지?
이거 기억한다.
너 몸도 안 좋다는 애가 그런 거 먹으면 돼, 안 돼?
축구 축구.
뻥쳤지?
아 진짜 아파요 저.
아, 자, 그럼 보자.
더럽네.
자, 해도 되냐, 그들?
네.
자, 보자. 얘 누구분의 1이라고? 그래, 사코분의 1이라고.
SC분의
그게 현재 몇이다? 2다. 그럼 역수 취하면 사인 곱하기 코사인을 몇 분의 몇으로 볼 수 있어요? 2분의 1로 볼 수 있는 거지, 그지?
2분의 1.
자, 그 다음에 얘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잖아. 변형 공식 어떻게 돼요? 이거 변형 공식. 인수분해 말고 변형, 얘 변형하는 공식 있잖아.
에?
사인 더하기 코사인
사인과 코사인을 더해서 몇 제곱하고?
세제곱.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3 곱하기 사인 곱하기 코사인에다가 사인 더하기 코사인 하나 뭐 해주는 거? 곱해주는 거. 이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의 변형 공식이었지. 그러면 여기서 누구 알고 있어 우리? 사코가 2분의 1인 거 알고 있잖아. 누구만 알면 되는 거야? 사인 더하기 코사인만 알면 되는 거잖아. 그지?
네.
자, 그러면 사인 더하기 코사인 구하기 위해서 얘 뭐 해보자?
제곱?
그렇지. 계속 사인 더하기 코사인 빼기는 제곱하는 겁니다. 그럼 얘가 1 더하기 몇 사코?
2, 4.
2사코. 근데 사코가 몇 분의 몇? 그래, 2분의 1이잖아.
2분의 1.
그럼 계산하면 몇이야?
2.
2잖아. 그럼 또 뿔마 누구 씌우면 돼? 루트. 그럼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건데 몇 사분면?
3, 3.
3, 4분면 사인 음수, 코사인도 음수, 음수끼리 더하면 음수.
음수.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거지. 그지?
네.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 사인 더하기 코사인을 마이너스 루트 2로 뭐하자? 바꾸자. 그러면 답이 나올 거다. 이해되지? 계산은 할 수 있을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57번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62번. 62번 괜찮은 문제입니다. 62번 봅시다. 자, 누가 질문했나요? 자, 보자. 일단은 끊어서 보자. 여기까지가 1절. 요놈의 두 근이 사인과 누구다? 코사인이다, 그지? 자, 그럼 첫 번째 두 근의 뭐를 이용하자? 합. 그러면 사인과 코사인을 뭐 하는 거고? 더하는 거고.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공식 쓰면 약분돼서 2분의 누가 될 거야? 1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곱하자. 그러면 사인 곱하기 코사인 될 거고요. 두 근의 곱을 생각하면 몇 분의 k가 되는 거야? 4분의 k지. 자, 이제 익숙해지? 이거 뭐 하고 싶어야 돼? 그렇지. 제곱 양변. 그러면 1 더하기 몇 사코인데 2사코가 되는 건데 얘가 4분의 1과 어때야 되는 거야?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사코에다가 몇 분의 k 집어넣어? 그렇지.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1 더하기 4분의 k랑 2랑 약분되면 2분의 누가 될 거고, 아이고 또 깨졌어. 2분의 누가 되고 k 이렇게 될 거고, k 몇일까요?
1 넘겨. 4분의 1에서 1 빼면 마이너스 4분의 3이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4분의 3. 그럼 양변에 2 곱하면 k는 마이너스 2분의 누가 나올 거다? 3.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k, 여기 k지? 마이너스 2분의 3 갖다가 대입하면 약분돼서 누굴 뜻하는 거야? 3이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두 번째 x제곱의 계수가 이제 몇이고가 되는 거야? 3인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 그러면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될 건데 요놈의 두 근을 누구랑 누구라고 알려준 거야? 탄젠트랑 역수라고 알려준 거죠.
인젠트
이렇게. 맞죠? 그럼 또 두 근에 뭘 구하면 돼? 합. 자주 나오지? 이거 둘 더하면 누구분의 1이라고?
사코네.
사코분의 1. 사코분의 1인데 우리 여기 사코 여기 있잖아. 사코 사코 사코. 4분의 누구? K. 역수니까 얘는 그럼 누구분의 누구?
K.
K분의 4가 되겠지. 근데 누구 알아? K 알고 있잖아. 마이너스 2분의 몇이야? 3인 거잖아. 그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몇 분의 몇 나와요? 마이너스 3분의 몇 나와? 8 나오지. 얘가 합공식 마이너스 a분의 b랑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a랑 어떻다? 같다. 그래서 a는 몇? 8. 바꿔주면 되고. 자, 곱은 눈만 있으면 풀 수 있죠? 곱하면 몇이야? 약분해서 1이잖아. 몇 분의 몇? 그렇지, 3분의 b지. 그럼 b가 몇이다? 3이다. 그래서 몇 차 방정식 나오는 거? 2차 방정식 나오는 거죠. 그지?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된대요. 자, 순서대로 보자. 62 다음에 63도 있었네. 자, 63 질문하신 분 누구? 자, 도훈.
예, 예.
알파 몇과 몇 도랑 몇 도 사이래?
영도.
그래, 0도랑 360도 사이. 맞아요?
지금 60 몇 번이에요?
62번.
아, 그렇죠. 아니.
아, 63번.
저요, 저.
아, 너야? <laughs> 너 왜 손 들었어 그러면?
아, 저 64번인 줄 알았어요.
자, 얘네들을 가지고 누구 구할 거래?
알파.
알파. 근데 0과 몇 사이?
306.
그래, 얘네들 360도 더하거나 빼서 0과 360 사이 숫자로 만들었을 때 다른 거 찾아달라는 얘기잖아. 그지? 자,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니까 더해야 돼, 빼야 돼? 더해야 되겠지? 360도 한 바퀴, 360도 두 바퀴는 720도, 세 바퀴는 1080도, 네 바퀴는 1440도까지 더할 수가 있겠네.
720. 1080. 1400. 아, 140.
그러면 그렇지, 140도가 되는 거고 1번은.
자, 얘는 720도 두 바퀴까지 더할 수가 있겠네.
130?
그럼 얘는 130도고, 자, 얘는 한 바퀴를 빼면 되겠네. 몇 도? 140도. 어메? 그럼 이미 다른 건 몇 번인 거야?
2번.
2번인 거지, 그지? 이렇게 하는 거, 그지? 360도의 배수를 더하거나 빼도 같다. 자, 63번 했고요. 자, 이제 64번 질문하신 분.
저요.
자, 보자. 모르면 큰일 나는 문제죠.
예.
자, 4, 4분면이면 몇 도랑 몇 도 사이야?
270하고 360.
그래, 대신에 거기다가 360도엔을 더해주는 일반각으로 표현해야 되잖아, 그지?
예.
그러면 자, 270도 더하기 360도 n에다가 크다. 누가? 세타가 작다. 360도 플러스 360도 n인 거잖아.
네.
근데 나는 몇 분의 세타를 원해요?
그
3분의
3분의 세타니까 전부 다 몇으로 나눠줘야 돼?
3으로.
3으로 나눠줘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앞에는 90도 플러스 120도 n으로 바뀌고 가운데가 3분의 세타가 되고 3으로 약분하면 120도 더하기 120도 n 요렇게 되잖아.
네.
N은 무슨 수라 그랬어요?
정수.
N은 회전수.
N은 정수.
아, 정수.
그래서 이제 원래 마일 마이 마삼 다 되는데 0부터 집어넣으라고 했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암산에 빵 집어넣을게. 빵, 빵 집어넣으면 몇과 몇 사이?
90,
90과 120, 걔 몇 사분면이야?
2,
2, 3.
그러면 3분의 파이 쟤 몇 사분면 가능하고 2사분면 가능하고 1 넣어.
2,
그러면 210부터 몇 가지야? 240까지지.
243?
그렇지, 3, 4분면 가능한 거지.
네.
2 넣어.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
초과.
240에다가 90 더하면 330부터 360까지잖아.
300. 아, 네. 네.
4, 4분면도 가능한 거지.
아,
아, 돼요, 돼요.
그지? 그럼 안
네.
어, 되네, 다.
되는 건 몇 사분면?
1.
1, 4분면이 안 되는 거지.
1, 4,
그지?
1, 4 분면하네.
그지? 알겠어요? 이렇게 안 되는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64번 했고 그 다음에 66번. 자, 이 문제는 좀 잘 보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일단은 중요한 건 요거야. 9분의 파이랑 세타는 서로 어떤 애다?
다른
다른 애야. 그러니까 세타는 9분의 파이가 일단 될 수 없고요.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각각 몇 배를 하면?
3배?
그러면 얘 3 곱하면 3세타가 될 거고요.
네.
얘는 3 곱하면 약분해서 몇 분의 파이가 될 건데, 그래, 이 두 놈이 뭐 한다?
3분의 8
1,
1
둘이 동경일치 뭐였어? 빼서 몇 되는 거?
빵,
그래서
그래, 빼서 빵이잖아.
360에
빼서 몇 도가 돼야 돼? 빵 더하기 360n이 되는 거지.
360
그래, 360도가 2파이니까 360n은 몇 n파이라고 둘 수 있는 거?
그렇습니다.
EM
2n파이라고 둘 수 있는 거고.
네.
자, 그러면 3세타는 누구 넘겨? 3파이 넘기면 플러스 3파이 더하기 몇 n파이인데?
EM 파이.
얘도 3분의로 통분시키면 6n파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요.
맞나요?
네.
그럼 내가 원하는 세타는 양변에 몇 분의 몇 곱하세요?
3분의 1.
그럼 얘 통분되어 있는 상태에서 3분의 1 곱하면 몇 분의로 바뀔 거야?
9분의
9분의 파이 더하기 6n 파이라고 요렇게 적어줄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러면 요 n에다가 또 정수니까 몇부터 집어넣어보면 돼?
0.
0부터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지? 그러면 내가 원하는 세타는 빵 대입하면 몇 분의 파이가 될 거고 9분의 파이가 될 거고 1 대입하면 9분의 7파이가 되고
7, 8,
네.
2 대입하면 9분의 13파이 요렇게 땡땡땡땡 계속 나오잖아.
13,
근데 누구보다 작아야 돼.
파이.
그럼 얘도 9분의로 통분시키면 9분의 9파이잖아. 그럼 9분의 9파이보다 작으면 누구누구 얘기하는 거야?
9분의 8,
그래, 9분의 파이랑 9분의 몇 파이인데?
7, 8.
7파이인데 아까 얘네들 어떤 애였어?
같은 애.
다른 애였잖아.
아니, 다른 애.
그러면 세타는 9분의 파이가 될 수 있다, 없다?
나.
없다. 지우면 남는 거 9분의 몇 파이? 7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얘 계속 계산할 때 호도법 좀 익숙해져야 돼. 이제 계속 써먹어야 되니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67번이래. 후! 누구야?
저요.
자, 두동경의 위치관계 5가지. 자, 지금부터 돈이가 하나씩 대답하세요. 일치 어떻게 된다고?
더한다. 에? 아, 뺀다 뺀다. 일치 뺀다.
빼면 몇?
빼면 저 회전수 360 곱하기 회전수.
그지? 일단 빼면 빵, 그지?
어, 예, 빵.
자, 일직선 반대편은 뭐였어?
뺀다.
빼서 몇 도가 돼야 돼?
저 180 더한다.
그래, 180이지?
네.
거기에 360n.
네.
X축 대칭은 플러스랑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더하면 몇 되는 거? 0 되는 거고, Y축 대칭은 더해서 몇 도 되는 거고?
네.
180도 되는 거고, Y는 X 대칭이면 더해서 몇 도 되는 거? 90도 되는 거, 그지?
90도. 네.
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외워. X축 대칭 뿔마니까 더하면 빵, Y축 대칭 180도, Y는 X 대칭 90도 이렇게 외우면 되잖아. 이랬어요? 이렇게 해도 외워. 자, 그러면 갑시다.
눈곱이가.
자, 이제 <laughs> 자, 무슨 축 대칭이야? Y축 대칭 더해서 몇이라고? <laughs> 야, 계속 생각나잖아. 뭐라고? 더해서 180도.
예.
오케이. 자, 그럼 더하자. 더하면 몇 세타?
어, 뭐야? 12세타.
12세타가 몇 도? 180도. 파이 플러스 360n 몇 n 파이? 2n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제 12로 나눠. 그럼 세타는 몇 분의 12분의 파이 플러스 몇 n 파이가 될 거다? 2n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럼 또 요 n에다가 몇부터 집어넣으라고?
빵.
빵부터. 그럼 세타는 빵 집어넣으면 12분의 파이 1 집어넣으면 12분의 3파이, 2 집어넣으면 12분의 5파이.
5파이.
규칙 보이나요?
네, 홀수.
분자가 홀수 파이로 이루어져 있잖아. 그지?
홀, 홀, 홀.
이런 식으로 써갈 건데 누구보다 작아야 돼?
12분의 6, 2파이.
2파이도 12분의로 통분시키면 12분의 24파이잖아.
24파이? 네.
그럼 이거 바로 전까지 가는 홀수니까 얘 12분의 몇 파이까지 갈 수 있는 거야? 그래, 23파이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
23파이.
이렇게, 그지?
네.
그러면 제일 작은 애는 12분의 파이고 제일 큰 애는 12분의 몇 파이? 23파이가 되겠지, 이렇게.
네.
그럼 둘이 더하면 몇이야? 12분의 24파이니까 약분하면 2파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됐어요? 자, 일단 써져 있는 건 다 있고, 자, 또 추가 질문.
99, 69,
90. 아, 69번 보자. 자, 부채꼴 문제인데 앞에 거랑 조금 조금 달라요. 자, 근데 일단 써져 있는 걸 볼게요. 자, 첫 번째, 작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16이라고 나와 있고요. 큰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몇이다? 40이다. 자, 그 다음에 A부터 C까지가 18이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의 길이 똑같이 나와 있는 거 18이라고 이렇게 됐지? 근데 이제 요만큼의 뭘 구하는 게 목적이야?
넓이,
넓이 구하는 게 목적인데 주어져 있는 무슨 길이 이용해야 돼? 호의 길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공식 몇 세타? R세타. 그럼 세타 모르잖아. 두시고. 반지름도 모르잖아. 자, 큰 거 반지름 내가 A라고 둘게요. 그럼 작은 거 반지름은 A 빼기 누가 되는 거야?
18,
18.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작은 부채꼴 호의 길이 몇은?
16,
16은 얘네들 뭐 한 거?
곱한
곱한 거 R세타니까, 그지? 그럼 세타가 분배되면서 A 곱하기 세타 마이너스 18 곱하기 세타가 호의 길이 누구랑 같아야 되고 16이랑 같아야 되고, 자, 큰 거 호의 길이 몇십이야?
40,
그러면 큰 거 반지름과 중심과 곱하면 그냥 A 곱하기 누가 되는 거야?
100,
그래, A 곱하기 세타가 몇십이다?
40,
40이다. 오메, 여기 A 곱하기 세타가 있었네? 몇십? 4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16 넘겨서 빼고 18 넘기면 18 곱하기 세타가 40에서 16 빼면 24랑 어떨 거고요?
4,
같을 거고 몇으로 나눠?
6,
18로 나눠야지. 그러면 18분의 24, 6으로 약분하면 세타가 3분의 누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세타잖아. 3분의 4 갖다가 뭐해? 대입해. 그럼 A는 누가 될까요? 역수 4분의 3을 곱하면.
30.
30.
그렇지. 자, 그러면 큰 부채꼴의 반지름이 30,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이 12, 중심각이 3분의 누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요런 상황인 거지.
맞아요? 그럼 얘 넓이는 누구 빼기 누구 해야 돼? 큰 넓이 빼기 작은 넓이.
저거요.
그럼 큰 넓이는 2분의 1 RL 공식을 쓰면 되고 작은 넓이도 2분의 1 RL 공식을 쓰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큰 넓이 2분의 1 RL 곱하면 1200, 아, 약분까지 했을 때 1200 빼기 작은 부채꼴 2분의 1 RL 12 곱하기 누구까지?
600. 에? 에?
16.
16까지 해서 계산하면 넓이가 나오겠지. 그지? 요렇게. 자, 또 추가 질문.
65.
65번. 65번 볼 사람 같이 보세요. 뭡니까? 자, 별거 없어요. 600도잖아. 600도는 60도의 10배잖아. 60도가 몇 분의 파이야? 3분의 파이잖아. 10배 하면 3분의 10파이. 그래서 A가 3이고 B가 누가 되는 거야? 10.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이제 B가 10이고 A가 3이잖아. 얘를 60분법 각으로 나타내달라는 얘기잖아. 파이가 몇 도야?
80.
180도잖아. 그럼 10 약분시키면 3 곱하기 18도니까 54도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네.
됐죠? 됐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들 계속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3분의 파이 60도, 6분의 파이 30도 이렇게. 자, 또 추가 질문.
이제 프린트로?
응?
아, 27번.
잠깐만.
17번?
27, 27.
아.
20몇 번?
27번이요.
아, 프린트?
네네.
응. 동혁이 만렙 다시면 한 거야? 응.